이번 영상의 주제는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카카오게임즈 브리핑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카카오게임즈 제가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를 통해서 최근에 기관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께 추천드렸고, 또 오늘도 단타로 들어가서 먹고 나온 종목인데요. 카카오게임즈 관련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음 달에 아키에이지라고 하는 게임을 북미와 유럽에 서비스하게 됩니다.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 아키에이지 북미 퍼블리싱 이 지금 거래되어 있고, 또 특히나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보라라는 코인을 통해서 또 NFT에 진출한다라고 하니까 그런 기대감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 것 때문에 최근에 기관을 중심으로 이렇게 상당히 매수가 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 동안, 지금 20거래일 한 달 동안 단 3일 빼고 17거래일을 기관이 계속 사고 있다는 것이죠. 보시면 한 달 동안 기관이 17거래일을 샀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도전을 한다라고 하면 전고점이 10만 6천원 여기를 돌파한다라고 하면 더 많은 추가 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뭐 오딘도 있고요. 또 아키에이지라는 것도 있고, 또 NFT 재료도 있고, 이런 괜찮은 재료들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카카오게임즈 조금 더 갈 확률이 높다. 특히나 최근에 여기 어제 이렇게 흘러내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다음 주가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오늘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에서는요, 카카오게임즈 뿐만 아니라 뭐 HRS라든지 또 뭐 TBC라든지 이런 종목들로 또 수익 바로 실현했죠. 지금 또 제가 최근에 강조드렸던 이수페타시스 DDR5 관련주라고 했죠. 오늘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급등 나왔고요. 또 심텍도 급등 나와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DDR5 관련주도 미리 말씀드렸다라는 점, 오르기 전에 미리 말씀드려서 여러분께 알려드렸다라는 점이고요. 코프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서 오늘 지금 점상 먹었습니다. 종가 베팅으로 점상 먹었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제가 장 끝날 때쯤에 종가 베팅을 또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종가 베팅을 통해서 수급을 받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코프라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 추천했는데 오늘 점상 나왔으니까 아마 다음 주쯤에, 다음 주에 매도하면 못 먹어도 한 30, 40% 이상, 지금 현재 30% 수익 중이니까 40% 이상은 수익 가져갈 것 같은데요. 이런 종목들, 단기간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좋아하시는 종목이잖아요. 이런 것들 매매해 보시고 싶다 하시면 황장군과 함께 오전 장중 라이브에 오셔서 황장군과 함께 해보시면 좋겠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좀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체계적으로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황장군 야간 라이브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밤 9시에서 10시 20분 사이에 황장군 야간 라이브에 오시면 주식을 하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내용들, 꼭 필요한 여러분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도 혹시 주식을 좀 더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황장군 야간 라이브에 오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97,000원이기 때문에 5일선이 살아있는 93,600원, 93,600원 혹은 93,700원 요 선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홀딩하시면 되고요. 요 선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홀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추후에 지금 전고점을 요때 한번 전고점을 돌파했고 지금 다음 전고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106,000원 여기 다음 전고점을 돌파하면 더 큰 시세를 줄 가능성도 있다. 아키에이지 그리고 오딘 그리고 또 NFT까지 카카오게임즈의 또 성장 동력이 확인되고 있으니까 기관들도 열심히 열심히 사고 있겠죠. 특히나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 들어왔기 때문에 다음 주에 추가적인 상승이 또 더 있을 것 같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